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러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또 중요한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구원의 능력을 실제로 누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께서는 바울의 인생을 드라마틱하게 변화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은 동일했지만 언약을 놓친 율법과 종교 생활을 하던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참 복음과 참 생명을 누리고 참 구원의 비밀을 가지고 세상을 살리는 전도자의 길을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바울에게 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응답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예전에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살려고 노력을 했는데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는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함께 했습니다. 오늘 저희의 신앙생활도 오늘부터 또 바뀌어야 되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붙잡고 믿고 또 말씀대로 사는 신앙생활이 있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성취하시고 또 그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달되어지고 또 현장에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와 증거로 나타나는 비밀이 따로 있습니다. 언제부터 그 응답이 우리에게 시작됩니까? 그 응답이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부터 시작됐습니다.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들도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똑같은 삶을 사는 것 같고 어제와 같은 오늘이고 우리의 인생은 계속 연장선에 있지만 오늘 그리스도를 만나는 순간부터 우리의 삶은 변화되어집니다. 또 날마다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날마다 산다. 오늘도 우리 이 아침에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고 만나는 시간, 이 시간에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고 그리스도의 증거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바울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예전에 자기의 배경을 가지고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또 바리새인으로 열심히 하나님을 섬길 때는 결국 내가 드러났습니다. 자기의 의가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킨다는 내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누리기 시작하니까 내가 그 전에 알고 누리고 자랑하던 것은 아무 의미 없는 배설물과 같은 것이구나. 오히려 나는 그리스도께 발견되기를 원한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된 능력을 체험하고 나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고린도 교회에도 지혜 있는 자들, 또 많은 것을 갖고 있는 사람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라 연약한 자들을 부르셔서 그 연약한 자들에게 구원의 능력을 부어주시고 구원의 증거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 아니냐. 오늘 저희의 모습은 질그릇을 보고 낙심하기도 하고 또 우리가 질그릇인 내 모습을 보고 금그릇으로 바꾸기 위해서 내가 좀 더 나아지기 위해서 많은 노력도 하고 인본주의도 쓰는데 오늘 먼저 저희가 확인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이 복음의 능력을, 그리스도의 비밀과 구원의 비밀을 질그릇에 가졌으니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우리 안에 천국의 비밀이 들어와 있습니다. 구원의 능력, 구원의 생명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심히 큰 능력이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바울이 예전에 의지하면서 자기가 갖고 있었던 배경, 결국 세상 배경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에 하나님의 능력이 천국의 보좌의 배경이 나와 함께함을 체험하고 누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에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해서 꼼짝없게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결국 우겨싸이지 아니하고 내가 답답한 일을 당하고 낙심하는 일을 당해서 낙심도 하고 좌절도 하는 것 같은데 결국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면서 우리를 세워가시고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거꾸로 뜀을 당하긴 하는데 절대 망하지 않고 우리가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내게 하려 함이라. 내가 겪었던 수많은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한 가지 확실한 것을 알게 하셨는데 우리 안에 예수의 생명이 나의 삶을 살리는구나.
오늘 아침 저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알게 하십니다. 우리가 겪는 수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또 낙심할 일도 있고 좌절할 일도 있고 좋은 날만 계속되면 좋겠는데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이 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어려운 일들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이 이 어떤 사건과 문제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능력이고 이 모든 것이 오히려 응답의 발판되고 축복의 발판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와 함께 있음을 우리에게 먼저 체험시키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쳤다, 죽을 것 같은 위기가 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생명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려고, 발견케 하시려고, 또 우리에게 증거 주시려고 허락하신 작은 사건 중에 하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될 것은 우리는 이 보배 그리스도를 이 연약한 질그릇에 담았으니 내 안에는 이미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능력이 함께하고 있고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이 우리 안에 이미 함께하고 있습니다. 연약한 자들, 낙심한 자들, 좌절한 자들, 그들에게 확실하게 보여줄 증거는 우리도 같은 일을 당하였거니와 하나님께서 날마다 넉넉히 승리하게 하신 줄 믿습니다. 다윗이 했던 고백입니다. 내가 사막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바울이, 다윗이 그 죽음의 골짜기를 통과하는데 당연히 죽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구나. 시간 갈수록 다윗은 더욱 믿음이 든든해졌습니다. 한 사건 한 사건, 한 환경 한 환경, 사람들도 겪어가고 여러 사건을 겪어가면서 우리는 똑같은 문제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 하나를 하나를 통과하면서 점점 더 우리 안에는 믿음이 굳건해집니다. 예전에는 겨우 내가 이 문제 빠져나왔는데 또 똑같은 문제, 이번엔 또 어떻게 감당하나, 이것이 너무 힘들고 답답했었는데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 안에 있으며 체험하고 나니까 문제를 겪을 때마다 그리스도께서 또 승리케 하시는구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구나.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서 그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는구나. 그리스도께서 나를 많은 사람들 앞에 증인으로 세우시는구나. 바울의 오늘 이 글은 이론적으로 쓴 글이 아니라 나의 삶에 역사하신 그리스도의 능력을, 그리스도의 생명을 체험한 증인의 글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위로하시고 믿음을 주시면서 우리를 또한 이십일 세기의 증인으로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이미 우리의 근본 문제에 그리스도께서 해답이 되셨고 그 어떤 흑암 문화의 환경 속에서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고 내가 몸부림쳐도 빠져나올 수 없는 나의 운명과 나의 모든 배경에서 이미 그리스도께서 구원하셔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워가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연약한 삶 속에, 우리의 부족한 모습 속에 그리스도의 능력, 심히 큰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셔서 오늘도 생명이 모든 죽음을 통과하게 만들고 능력이 모든 문제를 응답과 축복의 발판으로 변화시키는 증거의 날이 될 줄 믿습니다. 가는 곳마다 흑암과 불신앙이 무너지고 또 연약하고 좌절한 자들에게 참된 빛을, 생명과 소망을, 그 소망의 주인공 되신 그리스도 예수를 증거하는 승리의 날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저에게 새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께서 우리 안에 부활의 능력으로 함께 하셔서 오늘 하루 넉넉히 승리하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통과하게 하시고 주의 증거와 응답을 가지고 이십일 세기 이삼칠 오천 종족 가운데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복된 증인 되게 하시고 전 세계에서 모여들어서 각자의 우상 가운데 두려, 죽음을 두려워해서 떨고 있는 자들에게 참된 소망의 빛, 생명의 빛을 증거하는 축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우리 후대들에게 그리스도의 능력이 보여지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생명이 충만케 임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